자, 이번 문제는 우리가 등차 수열을 이루는 집합의 개수를 물어봤습니다. 자, 세 원소 A, B, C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것은 우리가 가운데 항의 두 배는 우리가 A 더하기 C가 될 수 있겠죠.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A와 C를 선택하게 되면 B는 자동으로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. 서로 다른 걸 선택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순서는 이미 정해져 있죠. 순서가 정해져 있어서 순서가 정해진 것을 선택한다는 거죠. 순서가 정해진 것을 선택하는 것은 우리가 경우의 수에서 이것을 우리가 조합을 여기서 우리가 풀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가 A, B, C가 모두 이제 자연수가 된 거기 때문에 이 B는 짝수가 되는, 무조건 짝수밖에 될 수가 없죠. 그러면 A와 C라고 하는, A하고 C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것은 짝수, 짝수를 뽑는 경우와 우리가 A, C가 홀수, 홀수를 뽑는 경우가 될 수 있겠죠. A와 C를 뽑으면 B는 자동으로 정해지는 것이니까 우리가 그러면 짝수에서 우리가 두 개를 뽑으면 되겠죠. 일부터 이엔까지 이제 짝수는 현재 우리가 n개 있으니까요. 우리가 n개 중에서 두 개를 우리가 뽑으면 되겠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죠. 홀수도 n개니까 엔씨이가 되면 되겠습니다. 이것을 계산하게 되면 이분의 n의 엔 마이너스 일 되겠고요. 이것도 역시 이분의 n의 엔 마이너스 일 되겠죠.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n의 엔 마이너스 일 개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. 이것이 현재 티엔이 되는 것이죠. 우리가 구하는 것은 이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분의 n제곱 마이너스 n이라고 볼 수 있고, 이것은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정답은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번 되겠습니다.